성탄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태어나신 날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존재하신 이유는 생명을 살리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오늘날 성탄절 이후에 가장 많은 낙태가 일어난다고 합니다. 예수님을 위한, 예수님의 생일을 기념하는 날에 예수님이 가장 슬퍼하시는 일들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현실 가운데 일어나고 있습니다. 성탄절이 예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날이 아니라 자신의 일시적인 즐거움과 쾌락을 위한 날로 바뀌어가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천 년 전 예수님이 탄생하셨을 때도 수많은 생명을 죽였던 왕이 있었습니다. 헤롯 왕. 그는 아기 예수를 찾아 죽이기 위해 두 살 아래의 남자아이를 모두 살해한 왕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베들레헴이라는 작은 마을에서 태어난 예수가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될 거라는 예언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빼앗기고 싶지 않은 왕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생명을 죽였습니다. 그에게 크리스마스는 진정한 주인이 오심으로 인해 기쁜 날이 아닌 여전히 자신이 왕이고 싶었던 욕망의 날이었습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헤롯 왕으로부터 아기 예수님을 지켜낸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성경은 이들을 동방박사로 소개합니다. 그들은 가치 있는 보배합을 준비하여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헤롯 왕에게 예수님의 위치를 알리지 않았기에 신변의 위협이 있을 수 있음에도 그들은 아기 예수께만 경배합니다. 동방박사들에게 진정한 성탄의 주인은 헤롯 왕도 자기 자신도 아닌 예수 그리스도였기 때문입니다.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는 여러분의 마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전히 자신의 인생의 주인이고 싶은 마음, 내 삶의 왕이 나이길 바라는 마음, 나를 위한 크리스마스를 계획하고 있지는 않은지, 헤롯 왕과 같은 고민 가운데 있지는 않은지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동방 박사들처럼 우리의 진정한 생명을 살리고자 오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축하하고 전심으로 경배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값비싼 보배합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고귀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라는 가치 있는 고백이 크리스마스를 맞는 우리에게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성탄절의 진정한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라는 고귀한 고백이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